그야말로 뜨거운 계절입니다. 찌는 듯한 날씨에도 축제를 즐기는 사람들의 열기는 더욱 높아지는데요. 그리고 여기 경북 문경에서 또 하나의 축제가 시작됐습니다. 문경새재의 자연을 즐기며 다채로운 무대 공연을 즐기는 것은 물론 다양한 식음료까지 즐기는 보름간의 하이볼 축제. 그런데 축제 십이 일째 우리가 찾아간 현장은 어째 횡하기만 한데요.
어제부로 저희에게 시설을 철거하라는 명령이 떨어져서 왜 취소가 됐는지는 좀 따져봐야 될 문제고.
축제가 중단됐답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우린 이곳에서 공연을 할 예정이었다는 민지 씨를 만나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사람이 어- 없는데?
근데 사람이 아예 없었어요. 행사가 시작된 거예요. 그 저희 당일이에요.
민지 씨가 이곳을 찾은 건 축제 둘째 날 오후. 하지만 눈을 씻고 봐도 방문객은 통 보이지 않았다는데요. 더 황당한 일이 벌어진 건 그 이유였습니다.
리허설을 다섯 시쯤 이제 음향 테스트 하기로 했었는데 지금 전기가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공연장에.
당혹스러운 건 푸드트럭을 운영하는 정 사장도 마찬가지였다고 합니다.
말씀도 미리 안 주시고 끊어버리니까 냉장고, 냉동고에 있는 재료들이 다 상해버린 거죠. 날씨가 많이 더웠거든요.
처음엔 그저 주최 측의 준비가 미흡한 거라 생각했다는 사람들. 하지만 이 축제는 이상해도 너무 이상했다고 합니다.
근데 저도 사실 그전에 조금 이상한 걸 느꼈어요. 행사를 진행하면서 뭐 대본 시나리오 뭐 아무것도 받은 게 없어요. 그리고 빠진 게 좀 있었어요. 엠지 문경 하이볼 페스티벌인데 왜 하이볼이 없어요?
하이볼 축제인데.
네.
전기도 대본도 관객도 없는 하이볼 축제에 심지어 하이볼마저 없었다는 겁니다. 순간 아찔해졌다는 이 대표는 서둘러 주최 측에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 이제 큰일 났다. 이거는 계약서 썼거든요, 저희. 저희는 이, 이 정도 선금 받고 갑니다. 그래야 저희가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삼십 퍼센트 받기로 했어요. 삼십 일 전에. 안 주는 거예요. 주겠다. 뭐 한 시간 후에 주겠다. 두 시간 주겠다. 내일 주겠다. 계속 말이 바뀌어요. 준다, 준다, 준다. 제가 알기로 모든 업체가 단 한 푼도 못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선금을 지불하기로 했던 주최 측이 차일피일 입금을 미뤘다는 건데요. 대체 이 기막힌 축제를 기획한 사람은 누굴까?
뭐 이런, 이런 걸 한대요, 다. 이런 거 자기가 다 법인 뭐 다 대표래.
무려 열 개의 사업체를 운영하고 다섯 개 단체의 임원으로 이름을 올린 남자는 마흔여덟 살의 박 회장. 고가의 수입차를 타고 명품을 과시했던 그는 건설업계의 큰손처럼 보였다는데요.
있는 아파트를 제가 공연 다 했어요. 안 한 데가 없어요. 대박 났어요, 진짜. 국산차를 타본 적이 없어. 지금도 건설을 하고 있고 아파트 오백구십일 세도 하고 있고.
굵직굵직한 건설 현장은 늘 자신의 손길을 거쳤다는 그는 특별한 인물과의 친분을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시장님이 칠십이 넘었습니다. 근데 저를 친구처럼 생각하고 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시장님하고 나하고 이야기한 게 있어요. 뭐 해봐! 도와줄게 이러는 거예요.
저희가 믿을 수밖에 또 없는 이유는 팜플렛이 보면 협찬이라고 문경시가 딱 적혀 있습니다. 음. 시장님이 오셨어요. 고맙다, 수고해달라고 악수까지 했고.
분명 지역 고위 공무원과 호영호재하는 사이라고 했던 박 회장. 그런 그는 왜 행사 관계자들에게 돈을 지급하지 않을까? 이 대표는 답을 듣기 위해 그를 찾아갔다고 합니다.
계약서 상에도 현금 지급 삼십 퍼센트 해주겠고 이것도 안 들어왔습니다.
그럼 철수하시고 법적 조치하세요, 그냥.
장난하십니까? 지금 이런 무책임한.
아니요, 철수하시라고요. 하기 싫으시면.
어이가 없었다는 이 대표, 싫으면 법적 대응을 하라고 했다는데요. 우린 박 회장에게 직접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대표님 되실까요?
예, 예.
만나시는 건 가능하실까요?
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드릴 말씀이 굉장히 많고.
흔쾌히 우리와의 만남에 응한 박 회장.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은
저는 경호업체입니다.
신변 보호 요청이라도 한 걸까요? 그런데
지금 경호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요.
아니요. 피해자 쪽에 한 명. 제가 이 사람을 쫓아다니고 집 앞에서 이십사 시간 대기하면 쪽팔려서라도 죽겠지.
자신 역시 피해자랍니다. 행여 박 회장이 잠적할까 봐 따라다니며 감시 중이라는 건데요. 이런 상황에서도 정작 박 회장은 태연하기만 합니다.
전에 이런 축제 이런 것도 해보셨어요?
초등학교에 동창회를 좀 준비하는 재밌게 행사를 많이 한 적이 있죠. 아침부터 그 술 먹는 행사인데 동창회라는 게 뭐 재밌게 말고 사고가 안 나더라고요.
왜 하이볼이었어요?
하이볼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요. 너무 뒤끝 좋고 맛있고 기분이 좋은 거예요, 술이. 이제 양의 차이지 먹기는 매일 먹죠, 종종.
하이볼로?
예. 억울하죠. 솔직히 말하면 저는 억울합니다. 건축은 일을 해야지 돈을 줘요. 그만큼 주는 게 없습니다. 난 죄진 게 없는데 내가 잘못해서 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대로 티켓도 못 팔고 술도 못 팔게 한 거는 그 관계자들입니다. 문경새재 관계자들.
문경새재 관리사무소에서 악의적으로 방해를 했다는 건데요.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일까? 우린 관계자를 만나 얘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대규모 축제가 되니 그러면은 뭐 안전, 뭐 기타 등등 안전 요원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축제 하루 전날 이쪽 그 안전 요원들이 빠져버렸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안전 요원이 없는 상황에서 그 개막식을 할 수 없다. 그래 중지 명령을 내렸어요.
그렇다면 계약서까지 썼던 경호업체는 왜 현장에 나타나지 않았을까?
칠월 삼십일일 날 이제 저희가 계약금 십 퍼센트를 받기로 됐는 쪽이었어요. 아예 연락이 없어가지고 저희는 완전히 이제 자체가 계약이 없는 거니까 저희가 빠져버렸던 거고요.
매우 간단합니다. 박 회장이 돈을 주지 않아 계약이 성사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필수 요건을 갖추지도 않은 채 대형 행사를 기획한 박 회장 때문에 피해 업체는 도미노처럼 늘어났는데요.
음악 특위라고 받기로 했던 금액이 사백오십이에요. 제일 기본적인 입금 자체가 기본이 안 되니까 지금.
매번 해서 이백에 불렀고요. 근데 이제 주겠다 주겠다 하고 근데 연락이 계속 없는 거예요.
저희는 일단은 캠핑용품 대여업체고요. 피해는 약 천만 원 정도.
그런데 지금 이 순간 피해 업체들의 원망이 향하는 곳은 더 있습니다.
문경시도 솔직히 이거 저는 좀 아직도 이해 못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문경시랑 엠오유도 계속 맺고 있고 저 이거 확인을 했어요, 인터넷으로.
문경시는 박 회장과 여러 차례 사업 양해각서, 즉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축제 엠오유를 체결했던 문경시청의 입장은 어떨까?
이렇게 엠오유가 그냥 쉽게 쉽게 맺어지는 거예요?
엠오유는 사실 법적 구속력이 없거든요. 음. 저희 이제 시에 투자를 하시게 또 찾아오신 분들이잖아요. 음. 어떤 근거가 있다면은 음. 저희들이 이제 엠오유를 보통 이렇게 음. 일반적으로 보통 체결합니다.
진짜 시장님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자신들은 박 회장에게 장소만 제공했을 뿐 축제와는 무관하답니다. 친분도 전혀 없다는데요. 남자의 거짓말이 하나둘 드러나는 지금 행사 피해자들은 한 가지 의문이 있다고 합니다.
왜 이런 사기를 칠까? 보통 사- 목적이 있을 텐데 누가 봐도 이거 수익성이 안 나온 사업인데 뭐가 목적이지? 좀 되게 의아했거든요.
그러고 보니 박 회장은 이번 하이볼 축제의 실패로 오히려 손해를 봤는데요. 그는 도대체 어떤 이유로 이런 큰 행사를 연 걸까?
문경새재 한옥호텔 짓는 건축주로서 음. 문경새재가 활성화되길 원했어요. 우리 엠오유 체결 전에 엠오유 하면서 이 문경이 낙후돼 있는 그 관광지를 야간 그 미디어 아트나 미디어 파사드 그 관광 미디어 축제 아시죠? 그런 모델을 문경에다 삼아서 문경새재 사람들이 밤에 몰리게 만들자.
자신의 본업과 관련 있는 한옥 호텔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선 지역을 알려야 했다는 박 회장. 이 주장 역시 선뜻 믿어지진 않는데요. 그런데 우린 박 회장과 함께 일한 적이 있다는 건설 관계자들에게 뜻밖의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돈을 받은 게 있고 공사해준 것도 못, 못 받았고.
사장님은 얼마 피해 보셨어요?
한 일억 이천 정도? 저는 한 사 년 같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 못 받은 게 이억 삼백만. 공사 다 끝나고 음, 원금 팔천구백만 원. 음, 바빠가서 모았는데 전기도 그것도 한 일억 같아요.
우리는 뭔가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이 지금 이 상황이. 하이볼 축제. 뭐, 어. 그 축제가 이게 성공하면 음. 돈 준다고 빚쟁이들한테 뭔가 어, 희망이 있어야 되니까 음. 뭔가 시간을 끌어가야 되니까 음. 어. 그런 부분에서 분명히 어, 그걸 활용한 게 맞고 얘는 자꾸 뭔가를 음. 쳐야 돼, 사고를. 그럼 문제인 거예요, 그게. 예. 피해자는 점점 더 늘어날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축제 성공이라는 장밋빛 청사진을 그리며 돈 지급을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는 남자. 문제는 그러는 동안 또 다른 피해자들이 늘어만 간다는 겁니다. 그에게 책임을 물을 방법은 없는 걸까요?
박 씨가 음. 대금을 치를 의사나 능력이 없으면서도 음. 각 업체들로부터 용역 업무를 제공받았다면 음. 사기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난 돈이 들어올 줄 알았다라고 본인은 얘기하지만 그 사업에 어느 정도 확실성이 있는지 음. 그런 것도 이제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해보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대금을 치를 능력이 없었다면 대금을 치를 의사도 없던 거 아니냐 이렇게 같이 가는 측면도 있어요.
박 회장에 의한, 박 회장을 위한 하이볼 축제는 끝이 났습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해결 대신 회피를 선택했던 박 회장. 이번만큼은 그도 자신의 선택에 꼭 책임을 져야만 할 겁니다.
하이볼 삼 일짜리라도 이제 한번 해야 됩니다, 가을에. 예. 야, 명예를 회복해야죠. 이렇게 똥이 됐는데. <laughs>